오케이, 알씨라이프입니다. 제품 이름은 VRX, SCX10, SX10입니다. SX10. 근데 V3가 있고 V4가 있는데 V4로 했어요. 그리고 여기서도 뭐 쇼크라든가 안에 서보 25kg짜리에다가 앞에 멋진 제품 앞에 멋진 그릴도 했고요. 여기 보시면은 메탈로 돼 있어요, 완전히요. 그리고 widener도 장착했습니다. 와, 이거 지금 작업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안에 캡이 있고 캡 위에다가 나사가 이제 그 은색이었는데 은색보다는 검은색이 더 이쁘고 얘가 아마 망가지지 않을 거예요. 얘를 제일 많이 열 거거든요. 근데 얘가 열었다 뺐다 할 때 얘가 좀 많이 망가지더라고요. 그래서 얘를 금색, 검은색 했더니 이쁘네요. 예. 아래 배터리는 지금 8 저걸 했습니다. 3셀 했습니다. 3셀로. 자, 이렇게 뒤쪽도 나오고요. 뒤쪽 보시면 뒤쪽도 허전할까봐 이렇게 뒤쪽도 허전한데 와, 이게 완전히 짠. 자, 그 다음에 자석 body mount로 했고요. 상단 설치까지 했습니다. 설치. 자, 떼볼까요? 땅 떼시면은 이렇게 안쪽으로 좀 이렇게 됐어요. 자, 안에를 개봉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. 그쵸? 자, 여기 보시면은 서보, 그 다음에 안쪽에 라디오 박스 1080 변속기 장착했고요. 그다음 사이드 가드, 그 다음에 55톤짜리 모터, 그 다음에 이 3셀이에요. 그 다음에 삐삐 달았고요. 자석 body mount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윈치까지 달았고요. 워낙 뭐 차가 좋은 차다 보니까 좋은 차니까요. 뭐 여러분들 뭐 알다시피 명차는 진짜 오래 갑니다. 자, 됐습니다. 뒤쪽도 란테나까지 쫙 됐습니다. 멋져요. 잠깐 전원 잠깐 켜볼까? 전원? 배터리 주행은 안 할 거예요. 살짝 주행을 켜볼게요. 자, 아래쪽에 딱 불 나가서 이쁘죠? 아, 멋집니다. 자, 그럼 저녁에 굴릴 때도 멋있을 것 같고요. 바디도 이렇게 딱 올리면서 자, 이렇게 샤샤샤샤샤샤. 굉장히 멋진 차예요, 여러분들. 재밌기도 하고, 그리고 실전 주행도 잘 될 것 같습니다. 오케이. 자, 출고시도록 할게요. VR, S, 그, Trx4 하신 분은, Trx4 하신 분은, SC610 하고 싶어 할 거고, SCX10 하고 하신 분은 또 TRX4를 하고 싶은 게 또 이 마음입니다. 다 메탈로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메탈 옵션 하면 꽤 되는데, 기본적으로 여기서 되어 있는 요 제품, 튜닝해서 조립해서, 예, 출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쁘게 잘 그리시고요. 자, 멋진 주행하세요. 감사합니다. 오케이. 좋아.